안녕하세요. 소프라노 강정원입니다. 5월에 독창회로 인사드리고 다시 한 번 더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벌써 10월입니다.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된 이유는 10월 14일 부산문화회관 챔버홀에서 제가 독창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더 뜻깊은 점은 제 고향인 부산에서 독창회를 하게 되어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다양한 프로그램과 또 많은 연주자들과 함께 독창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서울에서도 여러와 같은 성원에 잘 마쳤지만 부산에서 열게 되는 독창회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으로 더 설레임과 기대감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껏 열심히 해온 만큼 마지막 박차를 가해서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독창회를 또 잘 마치고 곧 12월이 되죠. 겨울에 12월 5일 부산문화회관 대극장에서 부산 시민을 위한 열린 음악회가 열리게 되는데 그때에 소프라노로 초청되어서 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감사한 일이라 생각합니다. 그때에도 더 풍성하고 또 더 다양한 음악으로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 찾아뵙고 좋은 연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